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아주 기가 막히게 재밌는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은 이 흑대마가 아주 위험한 그런 상황인데요. 기가 막히게 이 대마를 살릴 수가 있어요. 네, 바둑 여행 준비되셨다면 같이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럴 때 가장 쉽게 떠올릴 수 있는 첫 번째 수는 어딜까요? 일감으로 아무래도 떠올릴 수 있는 수는 바로 이곳을 막아가는 수예요. 여길 둬서 백이 이렇게 연결해 준다면은 두 집을 이렇게 예쁘게 내서 살 수가 있는데요. 백이 이렇게 호락호락하게 받아줄 리가 없겠죠. 백은 당연히 두 점을 살리지 않고 이쪽을 치중을 가게 됩니다. 그러면 흑이 따낼 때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거든요. 백이 연결하면은 이렇게 연결해서 사는 게 아닌가. 하지만 백한테는 여기를 한 번 더 먹여칠 수 있는 좋은 수가 있죠. 약간 착각하기 좋은 그런 장면이거든요. 따내면은 연결해서 이건 쉬운데 흑이 과연 이곳을 끊어가면 어떻게 될 것인가. 네. 늘어만 준다면 바로 환격으로 이렇게 촉촉수를 만들어가지고 백돌을 따내고 살 수가 있는데요. 백이 지금 6번으로 당연히 이 한 점을 따내겠죠. 이 다음에 이 두 점을 제압하기가 어려워요. 특히 이 돌을 제압할 수가 없습니다. 이 뒤로 단수 쳐가지고 따내고 두 번 따내는 건 가능한데 보시다시피 모두 옥집이 나기 때문에 아쉽게도 안 되고요. 그렇다고 해서 흑이 바로 이쪽을 늘어가는 것은 뒤로 메꿔서 역시나 지금 보신 것처럼 이 한 점을 잡는 것밖에 되지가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촉촉수가 있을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안 되는 그런 장면이었고요. 자, 그럼 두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수는 한 집을 그냥 내면 되는 게 아닌가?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죠. 보통 백이 여기를 파오하고 들어오면 이렇게 먹여쳐가지고 촉촉수가 되는 모양이 맞습니다. 이렇게 연결하면 여기를 끊어서. 다만 지금은 보시다시피 5번을 뒀을 때 자충이 걸려가지고 백이 이렇게 따낼 수가 있죠. 이래서 아쉽게도 그냥 두는 것은 안 됩니다. 자, 여기에서 떠올릴 수 있는 수가 바로 이쪽을 끊는 수를 보셨다면 상당히 고수이십니다. 자, 왜냐하면 백이 여기를 먹게 하고 그때 단수를 치면은 아까랑은 뭔가 좀 다릅니다. 연결하는 것은 두 집 내서 안 되고요. 들어올 때 여길 따내게 되면은 기가 막히게 이 교환이 돼 있기 때문에 백이 이거를 지금 잡아야 되는데요. 이렇게 살 수가 있죠. 백이 들어오는 거는 뭐 불가능하죠. 자, 그러면은 이게 과연 정답일까요? 어떨까요? 백이 여기를 연결하는 것도 여길 막아서 여길 치중갈 만한 시간조차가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잡아야 되는데 두 집을 내고요. 하지만 백한테 더 좋은 수가 있습니다. 어떤 수가 있을까요? 이렇게 느는 것은 어떨까요? 느는 것은 이게 얼핏 보면 좋은 수로 보이지만 여기를 먹여치는 수가 좋아서 이 한 점을 따낼 수가 없죠. 지금 백은 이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그때 여기를 따내게 되면은 A, B가 맛보기가 됩니다. 이렇게.
자, 이래서 이것도 안 되는데요. 백의 좋은 수가 바로 여기를 호구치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. 여기를 호구치게 되면은 이쪽을 두는 것은 이렇게 양자충으로 잡을 수가 있고요. 흑이 이쪽 두 점을 단수 치는 것은 아까 보여드린 대로 여기를 치중 가서 따내면 뒷단에서 아까 보셨던 모양과 동일하게 됩니다. 자, 아쉽네요. 끊는 게 거의 다 온 것처럼 보였는데 안 되고요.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답은 바로 이곳을 붙이는 거예요. 붙여서 여기를 받으면은 지금은 단수가 선수가 됩니다. 들어오면은 따내는 것 자체가 이 한 점이 위험하기 때문에 이렇게 살릴 수가 있고요. 그렇다고 해서 여기를 연결하는 것은 살 수가 있죠. 그러면은 백의 최선의 응수는 뭘까요? 이쪽을 연결하는 것도 역시 여기 막는 게 선수이기 때문에 손쉽게 살 수가 있죠. 백의 최선은 가만히 여기를 연결하는 것인데요. 이때도 조심해야 됩니다. 그냥 이렇게 무심코 단수 쳤다가는 치중 가서 잡히고 맙니다. 여기 먹여치는 수가 좋아서. 그래서 흑은 이 교환을 한 후에 바로 여기 한 집을 내는 겁니다. 그러면 백은 여기 들어올 수밖에 없는데 이때 이렇게 패를 만드는 거예요. 백이 패를 무시하는 것은 흑이 세 점을 따내면은 먹여치더라도 여기 한 집을 장만할 수가 있죠. 그래서 백이 반드시 패를 응대를 해야 되는데 이 패를 따낼 때 바로 여기다 팻감을 쓰는 겁니다. 그러면은 백이 따낼 때 뒷단에서 자, 지금 이 흑대마를 패로 살릴 수가 있습니다. 뒤에서 단수 치는 것은 이렇게 세 점을 따내면 되고요. 백은 팻감을 쓴 채로 진행을 해야 되겠죠. 자, 이 좁은 공간에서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. 의외로 끊는 게 아닌 붙이는 게 맥점인 그런 문제였습니다. 자, 이번 시간도 반상을 재밌게 지휘 여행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